그 제완스 짐은 본인님이고 박스 짐은 베리라고요? 왜 그게 그렇게 되지?
이거 살려줘요.
와, 베리 뿌려줘야 되는데 3번.
찌리찌리 짜라짜라.
저 3번이랑 구라핑임.
뭐야? 왜?
응?
이거는 2번이 아닌데? 누구임?
이건 모스님.
이거 내가 쳤어. 내가 쳤어. 어, 내가 잘못 쳤어.
레비모스님이 2번을 치고 DJ님이 안 쳤어.
응. 아, 갑자기 3번,
그냥 모스.
맞아, 근데 누가 베리 거 쳤어.
아니 베리님이 3번이라고 하길래 그럼 내가 2번인가라고 생각하고 바로 쳐버렸어. 그냥.
그러니까 저 양반이 그냥 베리님이 낚시질 한 건데 그냥 덥석 문 거야 모스님이 지금.
그러니까 누가 봐도 그냥
아, 당연히 내가 2번일 거라 생각해서. 아, 씨.
그 저 양반이 하는 거에 말의 95%가 그냥 구란데 그 말을 왜 믿는 거야?
2번이라고
아니, 눈앞에 구들이
세 번
누가 봐도
오니까 그냥
하더니 이제
구라 낚시인데
반사적으로 어쩔 수 없어.
아.
아, 씨.
<laughs>
반사적 어쩔 수 없었어, 이건.
옆에 있던 사람이 맞.
아직도 베리를 믿어?
이건 반사적이라서 어쩔 수 없어.
아니, 왜 순수한 레비모스한테 왜 잔소리 들어가죠?
아니야, 이건 레비모스가 잘못한 게 맞아요,
때국물이 묻어야 돼요 저건.
어, 내가 잘못한 게 맞아.
근데.
내가 잘못한.
왜 레비모스 잘못이야 이게? <laughs>
어? 왜?
이제 이쯤 되면 저기 낚시를 하는 저 사람은 그냥 사회 악이야.
아유.
그냥 저 사람한테 속은 사람이 잘못된 거야 이제.
찌리찌리 짜라짜라.
저 사람은
아, 더워.
아, 개웃기네.
한결같이 구라와 선동과 날조를 하고 있거든요. 이제 거기에 속는 사람이 바보인 거야.
아, 이게 왜 안 맞아?
레비 바보 아닌데.
아니야, 바보 맞은 것 같아요.
아, 헷갈리니까 번호 원래대로 가재요.
원래 번호 하자는데요?
박스님.
아, 왜 이렇게 저 양반이 말하니까 들어주기 싫지?
믿고 가죠, 믿고 가죠.
<laughs> 아, 믿고 가야지.
맞아. 1, 2, 3, 4, 5, 6.
잠깐만, 치러 온다, 치러 온다. 아, 저 나다니는 거 왜 이렇게 킹받지?
<laughs> 뻘뻘뻘뻘뻘뻘.
어, 어우.
오,
<laughs> 믿으라고, 믿으라고.
뻘뻘뻘뻘뻘뻘.
믿을 사람을 믿어야지. <laughs>
뻘뻘뻘뻘뻘.
뚜앙!
아, 안 죽어, 이거로.
아니, 바다 왜 이렇게 걸어다니는 거 웃기냐?
바드 걸어다니는 게 저 경박했네, 약간.
<laughs> 경박하대.
진짜 좀 경박하긴 해요.
말 안 했는데.
내가 쳤다.
이제 짭카 누가 치는지 본다. 자, 지금부터 녹화 들어갑니다.
아, 짭칸 안 치겠지.
이제 잘 봐야 돼. 이제 잘 봐.
내가 쳤다!
아, 몰라, 나 먼저 봐.
야, 제완스!
아, 응, 모르드야.
나 아님.
응, 모르드야.
제완스 미친 사람. 잘 봐야 돼 하는데 바로 그냥 갈겨버리고 있네.
오! 시정은 신이야.
응, 나는 안 믿고 먼저 가버려.
시정신이야. 범인 뭐라도 이번엔 놀랍게도 팩트임.
나도 봤어. 범인 뭐라 됐어.
이번엔 팩트임.
난 믿지 않아.
역시 동갑내기 친구.
어떻게 누구야? 동갑내기 친구지.
아, 나이 먹기 싫다.
진짜 94년생 수준.
공수하죠.
뭐야, 2년 뒤에 나야? 아, 조졌네.
아, 늙탱이들 진짜.
아니, 빵! 한 살 차이 아니야?
늙었죠, 한 살이면.
치.
미친놈인가. 그게 야, 한 살 차이면 알.
강산이 변한다.
그치. 한 살 차이면 별거 없지.
안 울지.
내 요격 제발. 아, 놓치명.
아니, 야, 절구를 주면 어떡해! 야!
용맹 주고 줬어.
여기서 절구를 주면 어떡해!
용맹 주고. 용맹 주고.
근데 나 이런 모먼트마다 좀 궁금한 게 있어.
용명 줬어, 용명 줬어.
과연 저 양반이 에스더를 쥐고 있었으면 여기서 어떤 행동을 했을까?
용명 줬어. 용맹을
안 쓰지.
아제나 쓰지 않을까요?
베리야, 그래도 여기서
아니,
버그 걸렸다.
절구가 아니고 그걸 줘야지.
버그 걸렸다.
아, <laughs> 나 탈 줄 알고 안 타는데?
타셈 왜 안 탐? 아니, 난 빨라. 당신이 느리잖아.
아유!
와, 정녕!
어, 안 믿었지, 안 믿었지.
아유, 안 죽었다.
저 안 칠 거야.
안 믿지, 안 믿지, 안 믿지.
줘.
그걸 왜 믿어? 누가 봐도 DJ 베리는 믿으면 안 되는 사람이라고 몇 번 말해.
아, 날라갔는데? 야, 나 날라갔어!
아,
저
아니, 앞에 있는
잠깐만.
양반이 제일 앞에 서 있는데 그걸 왜 믿냐고.
사람이 몇 명이었는데.
저 시체 저 맨 뒤에 있어요.
모르도도 있고 다 있었는데.
난 제일 앞에 가는 거 DJ 베리인 거 보고 쏘겠구나 하고 바로 피했음.
베리야, 난 널 믿었는데.
믿을 사람 믿었지.
믿을 사람을 믿으라고 방금 2분 전에 얘기했다.
아, 뭐야?
어, 누구야?
아, 누가 흰구슬 넣었어.
흰
누가 흰구슬에
아,
구슬 넣었어가 아니라 흰 구슬이 맞는데요, 선생님.
검은 구슬 넣었어. 검은 구슬, 검은 구슬.
검은 거.
검은 게 맞는데요.
아, 암수 나오는 걸.
아, 미친다.
혹시 제한스가 넣고 터뜨려놓고 본인인 줄 모르는 거 아니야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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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거꾸로 말했어, 거꾸로 말했어.
역시 구사듀오.
거꾸로 말했다고, 뭐?
근데 누가 하는 거임?
에?
누가 하는 거지?
몰라.
누군가 넣었겠지 뭐.
난 두 번 다 어글 짜여가지고 하나 넣고 쉬었다가 하나 넣고 쉬었다가 했는데.
다시 보기 돌려봐야 다.
근데 그러면 사실 범인이
어, 이게 안 맞네. 어!
맨날 하는 그
딜컷, 딜컷, 슬슬
아니야.
사람밖에 없긴 해.
딜컷.
늘 먹던 그 사람.
나 녹화 가능함.
네. 나도 녹화해놨음.
에이, 디컷 디컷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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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화이팅! 화이팅!
디제벨이 쇼츠에 박제른다.
얘도 피아노 치네.
누가 피어신다!
피아노 치는데?
와, 레전드.
아, 진짜.
<laughs>
띠링띠링 소리 났다.
너무 잘 들리긴 했어.
아니, 근데 박스님, 저
맞아.
에?
박스님 거 보고 있는데 너무 행복해 보이는데요? 이거 맞나요?
아, 왜 공격 때 추방 버튼 활성화 돼 있는데 왜 안 돼?
<laughs>
나 고부대장인데 왜 안 돼?
저도 아까 주의주의 눌렀는데 안 되더라고요.
아, 나 실수로 본인님 누름. <laughs>
뭐라고? <laughs>
아, 죽은 사람이 있길래 나도 모르게 죽은 사람한테 공격 때 추방 누름.
아,
아,
아니, 나는 이거 억까당한 거야.
본인이 주의 좀 하라는데요.
난 당연히 해줄 줄 알고 그냥 바로 스캔서로 달리기 눌렀는데.
왜 추방이 안 되는? 아쉽네.